Oh my god, oh my god.
드디어 뜹니다.
Place.
Okay.
Uh, it's ninety euro for tomorrow, and weather is looking good. If you want, we can make reservation. If it's canceled, there's no any risk. Refund your money. There's no problem.
Okay. And how many people?
twenty.
twenty. Airport shuttle is it?
Mm-hmm. We have, it's ten euro per person, almost two and a half hour before your flight time.
아,
Pickup time from your hotel, almost one hour far from here.
아주. 지금 시간 여섯 시 십칠 분.
안녕하세요.
저희 <laughs> 벌룬 타러 가요.
아직 정확히 하면 못할 수도 있어요. 타러 가려고 이제 차에 타는 건데, 참고로 터키 정부에서 삼 단계로 이 나누거든요. 패스, 대기,
통과.
패스, 대기, 빠꾸 이렇게 삼 단계.
<laughs>
전날 정오쯤에 한번 통보, 그리고 전날 오후 여섯 시, 일곱 시쯤에 한번 통보, 그리고 당일날 아침에 이제 최종 통보, 통보가 돼야 뜰 수 있는데, 충격적인 거는 이번 삼월 달에 어제까지 칠 일 중에 오 일이 취소됐어요. 그 중에 삼월 이일 날은 아침에, 아침 몇 시야?
일곱 시 반이랬나?
삼월 이일 날 분들은 애석하지만 일곱 시 삼십육 분에 취소됐고, 그러니까 가봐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이 단계까지는 통과됐다는 거.
아직까지는.
예, 팔 분 능선은 넘었다는 거. 지금 풍속이 제일 중요한데, 아무튼 그래서
일단 구글의 풍속은 십으로 나오긴 하는데, 음,
십이야? 십일만 돼도 무조건 빠꾸라 그랬는데, 아, 십이에요?
지금은 십.
저희도 위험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일단은 저희가 이십오 분까지는 나가야 돼서 준비하고 나가볼게요.
어, 지금 예, 아무튼 아, 타고 싶은데 십이면은 위험합니다.
화이팅!
사실 가볼게요.
<laughs>
Oh my God. 지금 저희는 차에서 내렸고요. 지금 여섯 시 사십팔 분이고 벌써 이미 벌룬이 뜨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저희 벌룬 같아요. 이런 식으로 사람을 태우고 있습니다. 인당 하나씩 이런 봉지를 하나 주네요. 물과 주스, 토스트 샌드위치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진짜 긴장 좀 많이 됐어요. 오늘 아니면 저희는 내일 아침 오전 비행기로 노, 오슬로로 가야 되기 때문에 평생 한 번 있을 기회인데 언제 또 올까 싶어서 진짜 긴장 많이 했는데, 다행히 사 일 만에 오늘 정부에서, 터키 정부에서 허가를 해줘가지고 뜨게 됐습니다. 그리고 비수기라 금액도 저희가 상당히 저렴하게 했어요.
예!
발로 뛰어가지고 구십 유로인데 뭐 가장 비싼, 실제로 구월 달하고 팔월 달에는 가장 싼 게 삼백 불 막 이랬으니까, 예, 성수기 피해서 오시면 좀 더 차분하게 볼 수도 있고, 대신 겨울에는 그만큼 기상악화가 많아서 못 뜬다는 거. 예.
<laughs> 운이 좋았네요.
아, 예, 운이 좋았어요. 아, 오랜만에 긴장했어요, 제가.
어, 똥 마려.
아, 긴장해서? 참고로 저희 와이프는 원래는 안 타고 그냥 뜨는 거를 숙소 옥상에서 본다, 눈으로 보기만 한다 그랬는데 그것도 물론 아름다운 광경이지만 이거는 타봐야 된다.
무서워서.
이 경험치는 안 해본 사람은 모른다. 우리가 살면서 언제 벌룬 타겠어요? 참고로 걱정할 게 없는 게 여기 계신 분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벌룬 장인들이에요. 네, 벌룬 장인들. 좀 이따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언제, 언제 타지? 아, 빠른 속도로 올라간다. 저거 보면.
아, 벌룬이 그냥 뜨는 게 아니었어요. 저분들의 노력과 노하우가 있기에 뜰 수 있어요. 어, 이제 이제 벌룬이 다 세워진 것 같습니다. 이 트럭으로 벌룬을 끌어서 세우는 것 같아요. 와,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벌룬이 실제로 보면, 와, 이건 뭐, 오, 오. Come in, come in, come in. 이렇게 타는 게 좋다 그랬어요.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타본 열기구 이후로 두 번째 타는 열기구.
And second important thing, landing position. Landing time, balloon going to this way. This is my rooms and my equipment. It's simple.
<clears throat> 난민 수용소 같습니다.
Yeah. Uh, are you couple?
아,
Ah, okay. Your wife front you.
어, 오케이.
Together position. Yeah.
오케이.
Yeah. Together.
아, 이 열이 너무 세서 따뜻하네요.
Nice fly.
드디어 뜹니다. 뜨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안정적이다.
음.
그러니까 되게 막 흔들리거나 이러지 않네.
그러니까
와.
굉장히 느린 속도로 뜨는군요.
이 높이에서 떨어져도 죽나?
아,
어, 지금 좀 높아졌어. 여긴 죽을 것 같아.
어, 아, 이제 좀 무섭다.
<laughs>
여러분, 지금 이건 엽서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찍은 거 엄청 높아요. 어, 이제 좀 무섭네요. 고소공포증. 아, 무서워. 아, 네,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못하겠다. 와.
장난 아니지. 아, 드디어 하강합니다.
근데 오히려 내려오니까 바람이 느껴져.
음,
위에선 바람이 하나도 안 느껴졌는데.
음, 옆에 여자분은 아주 빨간 드레스 입고 덜덜 떨고 있어요.
아직도 저 위에 있네. 지금 몇 시에 내려오나?
늦게 뜬 거니까. 아, 근데 이게 비행에 따라 두 시간 비행짜리도 있더라.
두 시간은 좀 지루할 것 같아. 난 지금도 빨리 <laughs> 내려오고 싶어.
이게 한 시간도 길어.
한 시간도 길어.
자리를 전세 냈어. 아주 자기 분들 살짝 진상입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사... 어, 이제 내려오니까 마음이 좀 놓여요.
안 돼. 아직까지는.
<clears throat> 아, 여기도 죽어.
이 정도 높으면 죽어. <laughs> 이 정도 높으면 죽고 <laughs> 조금 더 내려가야 돼.
<laughs> 이게 보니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공포증이 아니야. 일어나지 않은 걱정을 하니까 무서운 거야.
일어날 수도 있잖아, 근데.
에이, 터키 정부에서 그렇게 벌룬을 띄우지 않는 이유는 사고를 대비해서.
물론 안전하지.
어, 사고 한번 났다 그러면 이건 전 세계 뉴스 나올 거거든요.
아, 이제 landing, landing, landing.
오케이, landing. 와, 트럭, 트럭 위에다가 그냥 landing을 해버렸네.
Everyone don't leave until I say.
엄청난 기술입니다, 여러분. 벌룬 장인들. 그냥 일 두 번 안 하시려고.
어, 한 번에.
어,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 저런 식으로 내리, 내립니다. 그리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마지막 non-alcohol 샴페인. 이게 또 뭐라고 같이 탔던 사람들, 카파도키아 사람들의 이게 밥벌이 같아요. 다 balloon이 가지각색이에요. 보니까 소규모로 private한 balloon도 있고, 그건 더 비싸겠죠 당연히. 그리고 뜨는 위치 이런 것도 다른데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뭉쳐서 뜨는 경향이 있어요. 또 뭉쳐서 왕창 떠야 그 사진에 나오기도 좋고 하니까 죽기 전에 한번 해볼 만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We hope you enjoy it.
Yeah.
Yes.
Everyone, thank you so much. And now we do doing celebrate party. Three, two, one, go!
Woo! Woo!
Okay, uh, ladies and gentlemen, I want to big clap for my team. They are hardworking. Thank you so much, my team.
Thank you.
And ladies and gentlemen, by the way, these tips not for us, just for ground crew. Thank you so much. No, no alcohol. Inside only uh, grape and apple juice.
마셔보겠습니다.
며칠이지? Six days?
Six day.
Three, three days in Istanbul. Three days.
Okay.
<laughs> We hope to.
Really? 말 걸어주니까 좋아하잖아요. 제가 영어가 짧아서 다행히 우리 와이프가 음, 간단한 talking.
어, 이 녹화 중이었어요?
아, 아, 예.
아주 유난게네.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도 백 리라만 드리겠습니다.
Göstereceğim abi. Thank you, lady.
박스.
Thank you. Oh, thank you, sir. Thank you.
하루에 한 번 뜹니다. 오전에만. 오후에 저녁에 안 뜨는 이유는 위험하대요. 가장 기상이 안정된 시간이 이 동틀녘이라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여행하시는 분들 여기서 이제 나갈 때 아웃하는 비행기를 탈 때 오전 비행기를 끊으시면 네, 이게 좀 애매해요. 지금 시간이 몇 시냐? 현지 시간 여덟 시 반이니까 여덟 시 반에 이제 숙소 가면 아홉 시라고 치고, 예, 그걸 생각하셔서 비행기표를, 비행기 티켓을 끊으시면 되겠습니다.
Fly certificate라고 이제 우리 완 수료했다는 거지. 음, 수료증.
아, 또 하나 배우네요.
<laughs>
Certificate. 이게 수료했다는 뜻인가 봐요, 여러분. 또 뭐 기분은 좋네요. 이름은 써있지 않지만 한국에 잘 가져가서 벽에 붙여놓겠습니다. 액자에 담아놓자. 멋지네. 뒷면은, 뒷면 보여주세요. 뒷면 있어요.
어, 어, 사진 있었네?
야, 뒷면도 멋있어요. 어, 어, 이게 우리가 어제 갔던
우치사르 성.
우치히사르성. 야, 여러분,
마을이 이렇게 컸었나? 뭐 아무튼.
더 크지, 어떻게 보면.
어.
좀 자른 거지. 야, 이거 이쁘네. 한 장 더 달라 그래. 아, 한 장이면 되나?
예. 한 장이면 충분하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